최근 캄보디아 내 한국인 대상 납치 및 감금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외교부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연간 십 건에서 이십 건 수준이었던 납치 신고가 작년 이백이십 건, 올해 팔월까지 삼백삼십 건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대부분 고수익 해외 취업을 미끼로 범죄 조직에 유인된 피해자들입니다. 캄보디아 한인회는 일주일에 오 건에서 십 건의 납치 신고를 접수하고 있으며 올해에만 사백 건에서 오백 건의 신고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사건으로는 팔월 십구일 캄보디아로 출국한 삼십 대 남성이 연락 두절되어 납치 신고가 접수되었습니다. 그는 가족과의 텔레그램 영상통화에서 이천만 원을 보내주면 풀려날 수 있다고 말한 뒤 연락이 끊겼습니다. 현재 경찰은 그가 현지 범죄 조직에 감금되어 협박과 갈취를 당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수사 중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외교부에 총력 대응을 지시했으며 조현 외교부 장관은 주한 캄보디아 대사를 초치하여 한국인을 겨냥한 범죄에 강한 우려를 표했습니다. 경찰청은 캄보디아 범죄 대응책으로 코리안 데스크 설치, 경찰 영사 확대 배치, 국제 공조수사 인력 보강 등을 추진 중입니다. 캄보디아 한인회장은 여행이 쉽고 코로나십구 이후 문 닫은 공장들이 많아 범죄 조직이 납치 장소로 활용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캄보디아가 다른 나라보다 이동성이 좋고 비자 등 거주 환경이 좋아 범죄 조직이 해외 조직원을 유입하기에 용이하다고 덧붙였습니다. 일부에서는 캄보디아 내 반한 감정이 퍼지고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찰은 캄보디아 내 한국인 범죄 피해, 사망자 등에 대한 전수조사를 강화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며 캄보디아 경찰과의 협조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외교부 등 관계 당국과 협력하고 있습니다.